요즘 개인용 골프, 스크린 골프 설치하고 싶은 분들이 너무 많죠. 그래서 오늘 골프존을 아주 간략히 정리해 드릴게요. 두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두 가지. 첫 번째는 가격이고요. 가격이고, 어, 두 번째는 모델이에요. 모델. 어떤 모델을 구입을 해야 되는지. 어, 가격은 그냥 간단히 정리를 해드리면 이천삼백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 전후합니다. 중고이다 보니까 가격이 좀 들쑥날쑥한 부분도 있고 옵션에 따라서 좀 틀려요. 어, 프로젝트 이런 거에 따라서 좀 틀려서 이천삼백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 정도 구입을 하시면 되고요. 어, 신품은 우선 중고로 안 나옵니다. 그럼 이제부터 중고 얘기를 해드릴게요. 중고는 골프존 역사를 조금 얘기를 해드리면, 자, 이제 중고 모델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 중고 모델은 우리가 사야 되는 모델이 필요하잖아요. 어떤 걸 살지 그걸 얘기를 해드리면 우선 골프존 역사를 살짝 훑어드릴게요. 골프존은 리얼이라는 명으로 가장 먼저 출시를 합니다. 그리고 골프존 비전이라는 이름과 비전 플러스라는 큰 모델 하나가 정해지고, 여기에서 이제 넘어가요. 십칠 년, 십팔 년 정도에 아, 투비전이라는 걸로 넘어가면서, 투비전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모델들이 세 개가 더 출시를 하는데요. 아, 요 차이는 뭐냐면, 어, 컴퓨터, 그러니까 키오스크라는 거 안에 손으로 만지면서 조작할 수 있는 게 있느냐, 아니면 그냥 액정, 스크린 화면으로만 모든 걸 하느냐로 구분이 돼요. 그래서 비전, 비전과 비전 플러스가 나오고, 그리고요, 골프존 파크라는 브랜드로 나오면서 거기에는 이름이 라이트라는 걸로 나오고, 그 다음에 투비전이라는 걸로 나오고, 투비전 플러스가 나오게 됩니다. 투비전 플러스가 나오고, 요즘은 엔엑스라고 어, 게임을 만드는 엔진이에요. 엔진이 아주 최고급 언리얼 엔진이라고 최상위 고급 엔진으로 짠 프로그램이 아, 골프존이 나오게 되는데, 그럼 중고를 하면서 이제 어떤 걸 구매를 하셔야 되는지, 어떤 게 흘러다니는지, 제가 얘기한 이천삼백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 게 어떤 거냐면, 우리가 골프존 비전 플러스예요. 출시 연도는 이천십사 년에서 이천십팔 년 전후에 있었던 비전 플러스인데, 아, 영상에 보듯이 컴퓨터 본체가 있고 본체 위에 키오스크는 없어요. 그리고 나서, 아, 모니터 프로젝트로 쏴서 화면에서 조정을 합니다. 지금 예전에 카카오골프가 지금 그렇게 되고 있는 매장들이 많지요. 그리고 나서 투비전이라는 걸로 넘어가면서 키오스크가 생기고 모니터가 분리가 됩니다. 어, 액정, 우리가 화면 수를 우리가 빔 프로젝트 액정하고 키오스크하고 분리되면서 투비전이라는 모델이 그렇게 출시되고, 우리가 중고로 구매하는 건 전부 다 비전 플러스입니다. 물론 리얼이랑 그 다음에 비전을 구입을 하셔도 되는데 비전 플러스라는 모델이 중고로 흘러다니면서 설치를 하는 거고요. 그래도 비전 플러스가 프로그램이 다 업그레이드 된 거니까. 그 다음에 하나 아셔야 될 게, 프로그램은 하드웨어가 십사 년, 십팔 년이지 그 안에 프로그램은요, 근래 몇 해, 어, 업그레이드 중지한 순간까지예요. 계속 업데이트가 됐죠. 프로그램 그 안에서. 센서랑 시스템은 같지만 그 안에 프로그램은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어온 겁니다. 그래서 원래 비전 플러스하고 투비전이 나올 때 혼선이 되게 많았지요. 시스템이 어떤 게 업그레이드 되고 어떻게 되는지. 제가 시스템을 취급하는 입장에서는 물론 사양이 올라가면서 업그레이드 됩니다. 왜냐하면 센서가 더 발달을 하잖아요. 센서가 가장 큰 역할을 하니까. 근데 센서 이외에 경험 수치라는 게 있습니다. 골프존이나 골프 스크린 시스템에는 그 안에 가상 프로그래밍들이 들어가는데, 그래서 그 노하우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골프존 중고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비전 플러스라는 모델을 구입하시면 되고요. 신제품, 요즘 카카오나 에스지골프의 신제품하고 골프존 중고 가격하고 비슷하게 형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떤 거를 구입할 거가는 개인이 선택해야 되지만, 골프존에 너무 익숙해져 있고 골프존 시스템에 아주 적합화되신 분들은 골프존 중고를 그냥 구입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향이고요. 골프존 중고 가격은 떨어질 확률이 많지가 않습니다. 지금 프로그램적으로 거의 완성이 돼 있는 단계들이기 때문에 그 금액에서 계속 상존하게 될 겁니다. 오늘은 골프존 중고에 대한 좀 개념을 조금 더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나중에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올게요.